종목 이야기 좀 딥하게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한 종목 놓고 그 종목의 이모저모 따져보고 있습니다. 네박자 종목, 금요일은 이분과 함께하고 있죠. 에이콘스탁의 신준섭 팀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종목이요. 어, 분명 어제 정하셔서 저희에게 일러주셨는데 오늘 아침 동시호가에서 상한가 기록하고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자, 하츠예요. 일상이 된 미세먼지의 주가는 쑥쑥. 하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아, 레인지 후드 기업으로 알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부동산이 새롭게 지어질 때 거기 안에 빌트인 들어가고 이러면 더 주목받는다. 요 정도로 저는 인식을 하고 있는데요. 하츠 지금 이 시점 왜 좋습니까?
네, 그 매번 나올 때마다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게 시장이 주는 선물 중에 이제 하나가 이제 뭐 테마도 있지만 이제 그 시세 왜곡이라는 게 있어요. 일단 그 가치가 좋은 기업들이 함께 덩달아 이제 빠지면서 주가 이제 가격 메리트가 생겼다라는 얘기인데, 동사 같은 경우에도 올해 연초만 하더라도 상당히 많이 올라갔던 종목이거든요.
네. 음흠.
근데 지금 시가총액은 칠백오십억 원에 이제 미만인 다시 마이크로캡 기업으로 다시 전락을 해버렸습니다. 근데 저도 되게 오랜만에 이제 방송 출연 전에 이제 어제까지 이제 좀 보면서 봤던 게 이제 기업적으로는 전혀 손색이 없는데 시장 때문에 빠진 걸 이제 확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 어 일단 무조건 좀 들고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준비를 했고요.
네.
앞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제 삼십 년, 이제 업력이 약 삼십 년은 됐습니다. 그래서 국내 대표 이제 가정용 레인지 후드 이제 전문 기업인데 처음에 이제 가정용으로 이제 물론 컸죠. 근데 지금은 현재 뭐 관공서 쪽이라든지 학교 쪽에 대해서도 지속적으로 어, 매출에 대한 부분들을 확장을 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처음에 이제 동사는 팔십팔 년도에 이제 설립을 했습니다. 뭐 한강 상사로 작게 시작을 하긴 했는데 이천 년에 지금의 이제 사명인 하츠로 이제 상호 변경을 했고요. 음, 레인지 후드라든지 뭐 빌트인 기기라든지 최근에 이제 환기 시스템 관련돼서 뭐 한창 이제 미세먼지 얘기들 나올 때마다 어 뭐 공기청정 관련된 이슈로 이제 테마로 묶이면서 올라갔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물론 오래전에는 이제 뭐 정치 테마주로도 묶여가지고 막 급등했던 사례도 있는데 현재로서는 뭐 현재 돌아가고 있는 뭐 테마라든지 기업 가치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흠.
음, 일단 동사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이슈는 경기 이제 침체기 안에서 우리가 좀 주목할 부분 중에 하나가, 물론 되게 작은 기업이에요. 하츠라고 딱 봤을 때 뭐 매출도 물론 큰 종목들 하시는 분들은 어, 좀 작아 보일 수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수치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경기 침체기 안에서 뭐 경기가 이제 호황일 경우에는 웬만한 이제 기업들은 다 이제 자기들만의 역할들을 해낼 텐데 지금 이제 장기 불황에 대한 얘기들이 지금 전망들이 계속 속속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좀 봐야 될 부분들은 물론 하츠뿐만이 아니라 뭐 팁 중에 하나는 일단 시장 점유율 일 위인 기업들이 주가가 싸면 우리가 투자자라면 봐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런 거 봤을 때 지금 하츠는 일단 시장 그 레인지 후드 국내에서 이제 시장에서 국내 시장으로 봤을 때는 거의 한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어 거의 뭐 과점 시장에서에 대한 어떻게 보면 이점을 누리고 있는 지금 상황이고요.
네.
결정적으로 이제 벽산 계열 쪽입니다. 벽산이 이제 사십육 퍼센트를 이제 어 지분을 갖고 있고 자사주가 약 사 점 오칠 퍼센트 정도로 제가 확인을 했는데 이것만 합치더라도 약 오십 퍼센트 넘게 이제 경영권을 갖고 있죠. 근데 일단 벽산에 이천팔 년도에 이제 계열사가 됐거든요. 처음부터 벽산 계열 쪽은 아니었고요.
네.
벽산 계열사가 되면서 이제 하츠가 더 어, 어떻게 보면 그 역량을 이제 쌓게 됐던 주, 부분 중에 하나가 대량 수주에 대처할 수 있는 생산 능력을 이제 갖추게 된 부분들이 여기서 나오거든요. 벽산이 들어오면서 그리고 열두 개의 특판 전문점이랑 전국 백삼십여 개의 대리점을 이제 안정적 유통망까지 갖추게 된 배경도 또 여기서 나옵니다. 그래서 벽산 계열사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어, 그러다 보니까 시장 점유율 일 위가 됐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뭐 인테리어 쪽이라든지 아니면 건설 시공사 쪽에서도 분명히 이제 당연히 이제 그 브랜드 일 위 기업을 좀, 어, 일 위 기업과 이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전반적인 뭐 업계의 그 관행을 좀 보신다면 앞으로도 이 시장 점유율 일 위라는 이 기, 이, 어, 우리 그 하츠의 이 그 독보적인, 어, 시장 점유율은 계속적으로 이어질 걸로 좀 예상이 됩니다. 두 번째 이슈는, 어, 잠깐 또 언급을 하긴 했지만 시장 조정 구간 때 이제 주는 가격 메리트. 어, 이거 무시할 수 없습니다.
네.
예, 일단 시장이 빠질 때 우리 투자자라면 봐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기업이 문제라면 이거는 뭐 손실을 떠나서라도 무조건 exit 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결정적으로 동사는 잠시 후에 실적도 말씀드리겠지만 실적은 잘 나오고 있어요. 기업다운 기업으로서는 손색이 없는데 올해 상반기 때 올랐던 상승분을 다 내놓았던 배경은 다른 이유가 없었고 오로지 시장 이유 때문이었거든요. 그런 거 봤을 때는 투자자라면 지금 자리에서 무조건 좀 봐야 된다라는 게 하나가 있고요. 좀 뻔한 스토리일 수는 있지만 겨울이랑 이제 봄이 되면, 물론 지금 오늘 제가 하늘을 봤는데 상당히 이제 맑더라고요. <laughs> 공기도 상당히 맑은데 항상 주식 주가라는 게 이제 미리 이제 선반영이 되잖아요. 이제 겨울 실내 이제 미세먼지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봄이 오면 내년 상반기까지는 지속적으로 이제 미세먼지 이슈는 단골 테마로 또 묶일 수밖에 없는데 지금 선상에서 오히려 계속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자리라면 부담스러울 수 있겠지만 어, 지금 일단 시장으로 인해서 빠진 상황이라면 그 테마로도 우리가 좀 한번 노릴 수 있는 지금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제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네.
어, 레인지후드나 환기 시스템 부분에서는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데 시장 조정과 함께 많이 밀렸기 때문에 저평가 메리트가 충분히 있는 종목이다라며 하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말씀 주셔서 지금 미세먼지 확인해봤더니 매우 좋음이 뜨긴 하는데 사실 우리가 뭐 좋음이 뜨기 시작한 게 요 최근 근래고요. 올해도 그렇고 뭐 지난해도 그렇고 미세먼지에는 너무나 시달렸습니다. 그래서 이 하츠가 더 시장에서 한동안 부각받기도 했었죠. 어, 어떨까요? 올해 실적은 뭐 기대할 수 있을까요, 하츠?
네, 실질적으로 저도 좀 고무적이었던 부분이 뭐 건설 경기랑 좀 많이 예민하지 않을까 해서 되게 오랜만에 봤는데 매년 이제 그 매출 성장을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일단 올해 그 반기 결산 기준으로 봤을 때는 매출액이 오백오십이억 원을 이제 기록을 했고요.
무려 그 전년 반기 대비 봤을 때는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어, 성장 수치가 지금 기록이 됐고, 영업이익은 물론 좀 작습니다. 십삼억 원 정도로 해서 지금 내부적인 어떻게 보면 이제 마케팅비나 지금 영업비용들이 좀 많이 잡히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비해서는 일단 흑자 전환을 좀 한 상황인데, 근데 이 분기 순수 개별 분기로 좀 봤을 때는 어, 이백칠십이억 기록을 했고요. 그건 이제 작년도 이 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약 이 퍼센트 정도 성장 수치고 영업이익은 육십칠억 원으로 해서 그렇게 이 분기만 봤을 때는 수익성이 나쁘지 않습니다. 이 분기 때는 제법 이제 영업이익도 육십칠억 정도를 지금 챙겼거든요. 약 십 퍼센트 정도 이제 성장 수치인데, 하반기 때는 일단 상반기 때 이렇게 실적이 잘 나오고 있는 기업들이 대표적으로 좀 잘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 확률적으로 봤을 때도 그런 거 봤을 때는 올해 역시도 어 좀 최대 실적이 좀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부분 중에 하나고요. 중요한 게 일단 계속 말씀드렸던 게 건설 경기 쪽, 인테리어 쪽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면 뭐 어음으로 좀 어 된다든지 매출 채권 부분들이 좀 많이 나오면서 현금 회전이 좀 막히는 경우들이 제법 많이 있어요. 이런 기업들이. 근데 하츠 같은 경우에는 부채 비율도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약 십칠 퍼센트 정도로 상당히 안정적인, 건설 경기랑 상당히 밀접한 그 산업적인 그 지금 어, 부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십칠 퍼센트라는 건 상당히 지금 거의 무차입 경영이나 다름이 없는 안정적으로 지금 가고 있다. 얄궂게 지금 경영을 잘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일단 꾸준한 매출이 나올 수 있는 부분들, 전국적인 망이라든지 일단 브랜드 인지도 이 부분들 일단 갖췄다라는 거, 그리고 앞서 잠깐 말씀드리긴 했지만 신성장 동력으로서 단순히 이제 가정 내에 있는 우리 그 빌트인이나 이런 뭐 후드 쪽이 아니라 이제 학교 쪽이라든지 관공서 쪽에 대한 좀 굵직굵직한 좀 큰, 어, 어떻게 보면 유통 채널들을 하나의 그 판로를 더 개척을 했다라는 부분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볼 부분 중에 하나가 단순히 한번 계약이 들어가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그 공기청정기 다 집에 있잖아요. 보면 이제 그 필터를 간단 말이에요. 그 이제 초기 매출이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준으로 이제 필터에 대한 소모성이기 때문에, 소모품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또 매출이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또 여기서 잡혔다라는 거 봤을 때는 또 안정적인 매출까지 우리가 좀 볼 수 있고 안정적인 또 현금 회전율까지도 어, 상당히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인데, 또 여기서 하나 또 덤으로 <laughs> 봤던 게 이제 보유자산도 제법 갖고 있어요.
음. 어.
현금성 자산이 약 한 백삼십오억 원, 금융자산만 약 백구십억 원, 예, 그리고 이거만 합치더라도 약 한 사백억 정도 되거든요. 투자부동산이 약 삼십억 정도인데 지금 동사 시가총액은 시장에서 평가받고 있는 게 칠백억 정도밖에 안 된다는 얘기죠. 부채 비율이 높은 것도 아니고. 그런 거 봤을 때는 오히려 지금 시장, 좀 많이 불안한 시장에서는 우리가 한 번쯤은 좀, 어, 좀 관심을 갖고 조금씩 우리 포트폴리오에 좀 담아보는 전략 좋을 것 같습니다.
불안한 시장에서 조금은 안정적인 대안이 될 수 있다. 왜? 많이 떨어졌고 가지고 있는 사업부가 매력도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판단입니다. 어, 그렇다면 어, 매력도가 있으면 수급 주체들도 러브콜을 보내고 있겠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어제도 이제 어제까지 제가 좀 봤을 때만 해도 어 이게 평균 일평균 거래가 십만 주 정도밖에 안 나왔었어요. 근데 발행 주식 수가 약 천이백만 주, 천삼백만 주로 봤을 때는 뭐 나쁘지는 않은데 오늘 갑자기 이제 갭상승이 이제 뜨면서 어 위로 이제 윗꼬리가 좀 길게 나오긴 했는데 수급적으로 뭐 수급이라는 차트를 같이 말씀드리면요.
네.
수급적으로는 지금 현재 시장 하락기 때 잠깐 뭐 차트를 보시면 어, 외국인 보유 수량이 줄지 않고 있음을 체크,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 뭐 오월부터 본격적으로 시장 가격 조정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물론 주가는 하츠 주가는 계속적으로 내려왔거든요. 거래가 살지 못하고 수급이 어, 전혀 살지 못하는 모습들이 나왔는데 외국인 보유 수량은 전혀 네, 동요하지 않는 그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 지금 어, 대주주 중에 한 곳이 모건스탠리가 좀 들어와 있는데 지금 지분을 약 오 점 칠육 퍼센트, 이 작은 기업에 모건스탠리가 거의 한 육 퍼센트에 달하는 지금 지분을 갖고 있다는 것도 우리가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일단 오늘 뭐 이제 윗꼬리가 나왔다라는 거, 요즘 시장이 일단 힘있게 들어가는 종목들을 찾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처음에 떴을 때는 또 단기적으로 접근을 한다든지 공매도 물량들이 좀 한 번에 쏟아지는 그런 그림들이 좀 나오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갭이 유지되고 있는 상황에서는 뭐 접근에 대한 부분들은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오히려 갭이 상쇄되는 부분에서 좀 공략 타점을 좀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잠깐 좀 멀리 보여드리면 연말, 아, 연초에 나왔던 이제 상승 초에 나왔던 부분들이 고스란히 이제 다시 이전 자리로 좀 도, 어, 되돌아가 있는 그 보시, 어, 자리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가격 메리트가 지금 발생이 되고 있다고 제가 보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고요.
어...
중장기 이평선으로 이제 주봉을 잠깐 보여드리면 고스란히 나옵니다.
네.
지금 잘 보시면 한 번씩 올라오다가 보면 지금 눌림목 거의 지지 라인이 이 가격 라인에서 나왔거든요. 오천 원, 그래서 오천 원대 밑에서 오천사백 원대 그리고 육천 원대 밑. 이 자리에서 어떻게 보면 지금 뭐 기업에 대한 실적이 안 좋다면 물론 지금 관심을 가지면 안 되겠지만 기업 대한 기업으로 좀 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가격 메리트까지 나온 자리라면 지금 눌림목으로는 크게 손색이 없는 그런 자리다고 지금 판단이 됩니다. 그런 거 봤을 때는 사천오백 원까지 뭐 빠지지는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육천 원대 밑으로 뭐 오천사백 원에서 육천 원대 이 정도에서 일단 일 차적인 매수 접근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지금도 여전히 가격적인 메리트는 있어요. 그리고 최소한 시가총액 한 구백억 정도를 이제 목표, 어, 기업 가치를 좀 두시고 가신다면 그 시가총액 구백억을 환산을 해보시면 목표가가 약 한 칠천삼십 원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칠천삼십 원 정도 일 차 목표가로 설정을 하시고, 어, 일 차적인 손절가는 사천사백 원 정도로 대응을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가격 라인까지 쭉 함께 이야기를 해주셨네요. 하츠 외국인의 러브콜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연초의 상승분을 반납한 지금 시점 가격 메리트 있다라는 판단. 어, 목표 주가는 칠천삼십 원으로 잡아주셨습니다. 하츠 저희 관심 갖고 계속 지켜볼게요. 자, 네 박자 차트 한번 열어볼까요? 점수는 네, 어, 팀장님이 주신 이 종목 중에 상당히 좋은 점수를 받은 종목입니다. 그만큼 하츠에 대해서 좀 자신을 두고 계신 것 같은데요. 저희 지켜보면서 수익 에이에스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네박자 종목 에이콘스탁의 신준섭 팀장님과 전략 챙겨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